돌칸스쿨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불사조 부스터 수업 시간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불사조 부스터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리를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일반 부스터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리에 대해서 올렸는데요. 요즘은 특수 부스터가 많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다시 한번 재구성해 보았습니다. 마지막 결승선을 향해 부스터를 쓰고 많이 달리시는데, 동일한 부스터를 사용했을 때 누가 먼저 쓰는지에 따라 순위가 결정되는 경우도 있지만, 먼저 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효율적으로 낭비 없이 부스터를 사용하는 거라 생각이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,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누구보다 부스터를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셔서 많은 승리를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맵이 너무 많아서 일 편과 이 편으로 나눠서 업로드할 계획입니다. 자, 그럼 불사조 부스터 최적화 거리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 시간에는 열세 가지 맵에서 불사조 부스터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리에 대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. 나머지 맵 역시 이 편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빠르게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찍어주세요.